자, 다음은 이제 전력의 측정으로 가는데요. 이거 역시 우리가 필기 시간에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이죠. 자, 하나씩 역시 핵심적인 내용들만 딱딱 보고 갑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가면 늘어집니다. 여기 실기 이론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자, 한번 보시면 여기 부하가 이렇게 걸려 있을 때 전압계 3개를 이용해서 전력 및 역률을 측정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세대를 이용한다고 그랬는데 꼭 세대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전압을 재보고 그 다음에 여기 저항 하나를 둔 상태에서 또 이 둘의 전압을 또 재보고 또 여기와 여기 사이의 전압을 재보고 이렇기 때문에 세대를 이용한다는 것은 꼭 세대를 갖춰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재보고 한 대 가지고 또 여기도 재보고 여기도 재보고 이러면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력과 역률을 우리가 측정해 보자 그 얘기죠. 그래서 당연히 지금 이때 V1이라고 하는 전압 자체가 V1의 전압이 지금 여기 V2 R에서의 전압 강하와 그 다음 여기 부하에서의 전압 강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벡터적으로 지금 V1의 전압이 지금 V2의 전압과 V3의 전압의 벡터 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여기 V3는 지금 이쪽 요 변과 같기 때문에 요것이, 자, 이 식이 어떻게 해서 나왔습니까? 우리 요 삼각형에서 우리 코사인 J 코사인 법칙 여러분들 아시죠? 수학적으로 그거에 의해서 얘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변 ABC가 이렇게 있을 때 요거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에 이 요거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해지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 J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구해졌고요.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역률 코사인 세타는 결국 얘네 둘이 빼기로 넘어가고요. 또 이 V2, V3를 나눠준 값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역률을 우리가 측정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 값에 의해서. 그리고 전력은 당연히 VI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이 부하에 걸리는 지금 전압은 V3로 봐야죠. 그래서 여기 V 대신에 V3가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류값, 여기에 흐르는 전류값은 여기에 전압을 여기에 저항으로 나눠주면 어차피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당연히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되기 때문에 이때 흐르는 전류를 I라고 한다면 I는 여기에서의 전류 구해주면 되니까요. 여기에 있는 전압 V2를 저항 R로 나눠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I 대신에 얘가 오게 되고요. 결국 이것으로부터 여기 코사인 세타를 이제 여기에 대입해서, 그렇죠? 요 값을 이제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 지금 V2, V3랑 얘랑 약분돼 버리면서 2분의 1이 남게 되고요. 또 R이 남게 되고 여기 분자 이렇게 남으면서 그렇게 해서 전력이 만들어진 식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죠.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들 요것도 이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뭐 이거 필기 시간에도 살펴봤던 공식입니다.
이번에는 자, 세 개의 전류계 세 대를 가지고 전력 및 역률을 측정하는 방법인데요. 역시 부하가 이렇게 있을 때 이번에는 자, 여기에 이렇게 저항 하나를 두고 전류계, 그 다음에 여기에 전류, 그 다음에 여기에 전류를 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 대를 가져다 꼭 동시에 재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의 전류 하나 재보고 또 여기에 저항을 두고 전류를 재보고 한 대를 가지고요. 여기에서 또 전류를 재봐서 그렇게 만들어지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흘러 들어가는 전류, 전원으로부터 흘러 들어가는 전류, 얘가 I1이 가장 큰 전류죠. 이걸 통해서 I2와 I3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즉 얘네 둘의 벡터 합을 이용하면 I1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 유도성 부하가 대부분이니까 V3가 좀 이렇게 I3가 이렇게 지상 전류가 흐른다 그랬죠. 그리고 I2에다가 이 I3 이것을 벡터적으로 더했기 때문에 I1이 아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이쪽으로 옮겨서 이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한다면 여기도 세타 값이 이렇게 얻어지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이때 I1은 자, 요 삼각형의 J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얘가 만들어진 거고요. 역시 코사인으로 얘를 풀어주게 되면 둘 다 왼쪽으로 마이너스로 넘어가고 얘로 나눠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그때의 전력 VI 코사인 세타에다가 이 값 코사인 세타 대신에 요걸 집어넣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사실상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같죠? 그래서 이때 걸리는 전압을 이제 V라고 한다면, 여기 V라고 한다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넣어도 되니까 여기에 저항이 R이고 여기 전류 I2기 때문에 지금 여기 V는 요거죠. 전류와 저항을 곱한 값. 그래서 지금 V 대신에 I2R이 곱해진 거고요. 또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지금 우리가 I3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되고, 거기에 지금 코사인 세타를 얘 대신에 얘를 대입해 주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 I2, I3 이렇게 서로 약분돼 버려서 R 남고 분모에는 2가 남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값이 여기에 오게 되면서 이렇게 전력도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게 제3전류계법 이렇게 우리가 다뤄봤고요. 특히 이 삼상전력을 우리가 측정할 때 이 전력계법 실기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내용들이죠. 요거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고 꼭 기억을 해야죠. 그래서 이게 삼상의 부하가 있을 때 여기 전압 있고요. 또 뭐 전류도 잴 수 있고 또 이렇게 두 대의 전력계를 가지고 이렇게 전력을 측정할 때 그때 여기에서의 전력을 우리가 P1, 여기에서 전력을 P2라고 하면 전체 잡아먹는 유효전력 뭐였습니까? P1과 P2를 더한 거였죠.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무효전력은 둘의 차에다가 루트 3을 곱한 값이었고요. 이제 P상 전력은 뭡니까? P상 전력은 결국 PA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여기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각각 제곱의 합을 루트 씌워주면 되는 거죠. 요거에 의해서, 그쵸? 요거에 의해서 이제 P 대신에 요걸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PR 대신에 요걸 대입해서 역시 쭉 정리한 값이 요거였죠. 요거 시험에 잘 나온, 필기에서 잘 나온 이 공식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때 그 피상전력은 선간전압, 선전류로 계산하면 루트 3 VL IL이었고요. 상전압과 상전류로 계산하면 뭐였습니까? 얘는 3, 여기가 3 VPIP 이렇게 되는 거죠. 상전압과 상전류로 계산한 것은 3이 붙고 선간전압, 선전류일 때는 루트 3이 붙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우리 필기 시간에 매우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들이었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럴 때 역률값까지 한번 구해봐라 그러면 역률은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이기 때문에, 그렇죠? 피상전력에다가 유효전력으로 이렇게 분자 분모에 이 값을 이용하면 되니까 여기 유효전력 뭐 요거고요. 피상전력은 이제 요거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뭐 따로 외울 필요 없죠. 요 값 알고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역률까지도 두 대의 전력계를 가지고 구하는 공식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적산 전력계로 갑니다. 전력량을 우리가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 측정값 전력 자체는 여기 N은 지금 회전수를 뜻하고요. T가 sec 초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 일단 T분의 N 자체가 초당 회전수고요. 그리고 1시간은 우리가 3600초죠. 60 곱하기 60이니까 3600초를 곱했다는 것은 이것은 사실상 시간당 회전수를 의미하게 되는 거죠. 시간당 회전수. 거기에다가 계기정수, 킬로와트아워당 레볼루션, 이거는 뭐 회전수 역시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킬로와트당의 회전수로 정의되어 있는 계기정수가 이렇게 나눠짐으로써 이렇게 되면 측정값인 전력을 우리가 측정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 전력값은 우리가 CT와 PT를 통해서 여기에서 적산전력계가 만들어지죠. 왜냐하면 PT를 거쳐서 나온 전압, 또 CT를 거쳐서 나온 전류 자체는 줄어든 전류, 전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온 그 값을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다시 PTB, CTB를 역으로 연산을 해서, 그쵸, 실제 전력값을 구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만들어진 측정값에다가 PTB와 CTB를 곱하고 이것을, 즉 PTB와 CTB를 곱한 것을 승률이라고 하는데요. 역으로 이걸 곱해줘야만 실제 전력값이 얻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적산전력계의 구비 조건은 어떻게 되느냐? 과부하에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좀 커야 되겠죠. 그리고 뭐 작은 부하든 큰 부하든 특성이 달라지면 안 되겠죠. 부하 특성이 좋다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경부하나 중부하에 대해서도 우리가 동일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온도나 주파수 변화에도 역시 보상이 되도록 한다. 즉 이거에 대해서도 대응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 얘기죠. 변화에. 기계적 강도가 클 것. 그 다음에 옥내 및 옥외에도 역시 설치가 적당할 것. 이런 것들이 적산 전력계의 구비 조건이 됩니다. 이제 차차 여러분들 외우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적산 전력계의 오차율, 보정률, 이건 여러분들 이제 암기사항입니다. 외우셔야 되고요. 실제로 우리 수학에서 오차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근사값에서 참값을 뺀 겁니다. 근사값. 근사값이라고 하면 측정값이 근사값이 되겠죠. 근사값, 참값. 이건 진짜 진짜 참인 값이고요. 이거는 근사값. 내가 잰 것, 우리가 측정한 것은 대부분 100% 일치한다고 할 수 없죠. 참값에. 그래서 오차는 근사값 마이너스 참값으로 의미합니다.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도 제 친구 중에 오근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오근참. 그래서 오참근이 아니고요. 오근참입니다. 오근참. 근사값에서 참을 뺍니다. 오근, 오근참, 오근참. 그래서 오차 값은 근사값 또는 측정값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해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근참, 참이 뒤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차는 기본적으로 측정값에서 참값을 뺀 거고요. 보정값은 이거하고 이제 반대입니다. 오차를 외우시면 얘는 참값에서 측정값을 뺀 거니까 어렵지 않죠. 당연히 이름 다른데 바꿔야죠. 오근참, 오근참, 그렇죠? 오근참이니까 이것이 앞에 와야 되고 참값이 뒤에 와야 됩니다. 이것이 오차와 보정값을 일단 정의했고요. 오차율은 당연히 분자에 오차가 오는 거죠. 오차가 오는 거고, 그리고 분모에는 참값이 옵니다. 참값. 오, 그러네. 그 다음에 역시 보정률도 분자에 역시 보정값이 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뒤에 얘도 참값이 참값이었으면 여기도 측정값이 측정값이 온다. 이걸 여러분들 기억해서 뭐 이걸 기억을 통해서 이제 주어진 값을 계산해 주는 문제죠. 그러니까 공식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오근, 오근, 오근참, 오근참, 오측참이라고 할 수 있네요. 오측참, 오근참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전체적으로 생각할 만합니다. 오차율은 여기 참값, 참값, 여기도 측정값, 측정값 이렇게 이건 위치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공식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적산전력계의 잠동현상, 잠놈이 아니고 잠동입니다. 잠동현상. 그래서 무부하 상태에서 정격 주파수 또 정격 전력의 110%를 인가했는데 원래는 무부하 상태면 이 적산전력계가 돌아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정격 주파수, 정격 전압의 10%가 110%죠. 110%가 인가되어 있으면 이 계기판이 1회전 이상 스스로 회전한대요. 그러니까 뭔가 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상 무부하면 아직 전력을 하나도 안 쓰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잠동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거에 대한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회전하는 원판에 작은 구멍을 뚫거나 작은 철판, 소철판을 붙이는 것이 그 방지 대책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내용들이죠. 잠동현상. 다음은 적산전력계의 이제 결선으로 갑니다. 이쪽에서 지금 전원이 있고요. 지금 여기 PT와 CT가 있는 지금 이건 단상 이선식이죠. 그래서 여기 결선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CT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로 돼 있죠. 단상일 경우 CT 하나일 때에는 1S, 1L 이렇게 단자로 구성이 돼 있고요. 이것이 입력, 얘가 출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CT가 나중에 보면 2개, 3개 있을 때는 뭐 2S, 2L, 뭐 3S, 3L 이렇게 표현되고요. 이쪽이 입력, 이쪽이 출력이 되고 여기 1S, 2L, 2L, 여기가 3L이죠. 3L 이것을 묶어서 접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PT 같은 경우는 역시 하나를 쓸 때는 여기 단자 이름이 P1, P2가 됩니다. P1, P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 개의 단자를 쓸 때는 P1, P2, P3 이렇게 되고요. 또 네 개의 단자로 표현될 때, 네 개 우리가 연결해야 될 단자로 표현될 때는 P3에다가 P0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기 두 번째 P2, 여기도 두 번째, 여기는 P0 이것을 우리가 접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나머지는 그냥 번호 대 번호로 쭉 이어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봅시다. 단상 이선식 보니까 지금 여기 CT가 1S, 1L 이렇게 하나 있죠. 역시 하나. 그리고 PT도 하나기 때문에 지금 P1, P2 이렇게 돼 있어서 지금 P2는 미리 이렇게 접지를 해뒀네요. 여기도 얘를 접지해야 되니까 1L도 이미 접지가 돼 있고, 이런 경우는 그냥 결선을 그대로 여기 우리 여러분들 어렸을 때 뭐 번호 맞춰서 이렇게 도형 그리는 거 해보셨죠? 그대로만 가면 됩니다. P1하고 여기 P1하고 여기 적산전력계랑 이 전원측하고 연결하는 거 P1은 그냥 P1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P2, 당연히 P2죠. P2가 뭐 딴 데 갑니까? P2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1S, 1S 가면 되고요. 1S, 1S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또 1L, 1L 이렇게 연결하면 끝난 거죠. 끝. 어렵지 않죠. 다음 이번에는 3상 3선식, 단상 3선식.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 단자가 PT가 이렇게 뭐 지금 현재 보면 V결선을 통해서 P1, P2, P3 이렇게 돼 있죠. 그거하고 역시 여기는 지금 두 대의 CT를 쓰고 있어서 1번 전원 3번이니까 1S, 1L, 3S, 3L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서는 나중에 PT에서 이렇게 접지를 하게 되고요. 우선 접지는 차후에 하고, 자, P1, P2, P 그대로 가면 됩니까? P1은 여기 P1으로 가면 됩니다. 이건 뭐 진짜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죠. P2는 P2, P2는 P2, P2는 P2, P3는 일단 P3, P3는 P3 연결하고요. 자, 1S, 1S 여기 있잖아요. 여기 1S. 그 다음에 1L은 1L, 1L은 1L 여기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3S, 3L 얼마나 쉽습니까? 뭐 3S, 3S 이렇게 번호대로 그대로 연결해 주면 되는 거죠. 이 연결하는 거 또 시험에 나옵니다. 점수를 주는 문제죠. 이 상황에서 지금 여기에서는 1, 2, 3인 경우에는 여기 잡아서 이제 접지해 주고요. 또 여기도 1L, 여기는 3L 있죠? 1L, 3L 요거 가져다가 여기 이렇게 우리가 점을 찍어서 가져다가 얘를 이렇게 접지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끝납니다. 이렇게 어떤 부분을 접지하는지 그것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그냥 번호 맞추기 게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번호 맞추기 게임이고요. 자, 이거 뭐 시험에 나와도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지금 CT 같은 경우는 뭐 하나 있을 때는 1S, 1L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있을 때 뭐 1S, 3S 있을 수 있고요. 또 뭐 2S, 2L, 세 개 있을 때 3S, 3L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두 개일 땐 이렇게 있기도 하니까, 근데 아무튼 요쪽 있을 때 요쪽 접지해주면 되고요. 다음 PT는 이렇게 단자가 두 개로 돼 있을 때 단상인 경우죠. P1, P2 이렇게 표현하고요. 또 세 개의 단자로 돼 있을 때 P1, P2, P3 이렇게 되고요. 네 개일 때는 P1, P2, P3, P0 이거 델타 아니 Y 결선 해가지고 요거 접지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가운데 있는 거 V 결선 접지하면 되고요. 얘 접지하면 됩니다. 요거 가져다가 요거 세 개 가져다가 접지해주면 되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번호만 그대로 이어주면 되죠. 여기 자 P1하고 요 P1 그대로 P1, P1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여기 P2, P2 그대로 P2, P2 연결하면 되고요. 여기 P3, P3 그대로 연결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 P0 역시 여기 P0에다가 그대로 가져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 Y결선 묶고 묶고 묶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미리 여기는 접지해놨네요. 1L, 2L, 3L 이렇게 접지해 놓은 거죠. 그럼 끝난 거죠. 여기도 1S는 그대로 1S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1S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1L 여기죠. 1L, 1L 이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2S 여기 있죠. 2S, 2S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 2L 이건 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죠. 2L, 3S, 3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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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3S, 그 다음에 3L 이렇게 연결해주면 끝난 거죠. 끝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연결해보는 그 연습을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장의 역률 개선 및 전력 측정 다 살펴봤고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장에서 또 뵙겠습니다.